프랑스와 오늘의 집. 저의 업이자 취미이자 생활은 요리입니다. 프랑스 요리를 전공한 저는 영상을 통해 많은 분들에게 프랑스식 요리와 도구를 소개해왔습니다. 특히 제가 가장 공들인 부분이 바로 이 도구에서 오는 프랑스 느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의 집과 함께 프랑스 요리 한번 만들어 볼게요. 프랑스 갈비찜으로 잘 알려진 비프 부르기뇽입니다. 레드 와인을 넣고 졸인 프랑스 하면 딱 생각나는 요리죠. 이 요리는 사람이 만드는 게 아닌 냄비와 오븐이 만드는 요리입니다. 특히 스타우브 주물 냄비가 가장 맛있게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고기 모든 면 갈색으로 만들어주시고 베이컨, 마늘, 토마토 페이스트를 볶아줍니다. 모든 재료를 넣고 레드 와인을 부어주면 준비 완료입니다. 향신료까지 넣을게요. 한 소끔 끓이고 뚜껑 덮고 180도에서 2시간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마지막에 따로 농도 조절해줬어요. 비프 부르기뇽 완성입니다. 아쉬운 테이블에 센스 있는 조명 하나, 테이블 위에 프랑스입니다. cutlery도 분위기 굉장히 중요해요. 집이자 작업실이자 나의 작은 프랑스, Eatmorre의 오늘의 집입니다.